용인시 처인구 이동 남사읍에는 이백삼십오만 평의 세계 최대 규모의 반도체 산업단지가 국가산업단지로 지정이 됐습니다. 그런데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가 사업 초기부터 토지주들의 갈등으로 삐걱거린다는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는데, 이동 남사읍 삼성반도체 그 수용되는 지역에는 다섯 개의 주민대책위원회가 있으면서 추천감정평가사 동의서 부실 논란이 되면서 엘에이치에서는 합의 불가 때는 제삼 기관에 의뢰를 한다는 내용이 오늘 주제가 되겠습니다. 용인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사업이 보상 관련 토지주들 간의 갈등으로 사업 초기서부터 난항을 겪고 있다는 겁니다. 어, 토지주들은 다섯 개의 주민대책위원회로 나뉘어 있는데 주민추천 감정평가사 선정 과정에서 마찰을 빚고 있다는 겁니다. 어, 어제 한국토지주택공사에 따르면은 엘에이치는 처인구 남사 이동읍 칠백이십만 평, 이백삼십오만 평의 부지에 반도체 특화단지 구축 및 제조 인프라 확충을 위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를 조성 중입니다. 그래서, 어, 국토교통부가 산업단지 사업계획을 승인을 했고 현재 토지 보상 절차가 진행 중인데, 그러나 토지 보상 관련 주민 추천 감정평가사 선정을 위한 동의서 제출 과정에서 지금 난항을 겪고 있다는 겁니다. 어, 토지 소유자와 보상 대상 토지, 토지 소유자 총수의 과반수의 동의를 받은 사실을 증명하는 서류를 첨부해서 사업 시행자에게 제출하면 주민추천 감정평가사를 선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세 개의 주민대책위원회로 구성된 그 대책위원회와 또 두 개의 주민대책이 이루어진 그 주민대책위원회, 그러니까 다섯 개의 주민대책위원회에서 그 서로가 지금 갈등을 빚고 있는 현장의 사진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저희 연구소의 바람은 아무쪼록 이 이동남사 삼성반도체, 어, 이 그 국가산업단지가 원만히 합의를 해서, 어, 보상에 대해서 많은 토지주들이 보상금도 많이 받고 이 사업이 원만하게 추진되기만을 간절히 염원하면서 오늘 이 내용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